엄마, 안 일어나? 몸 안 좋아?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떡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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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구죠? 우리 엄마가 잘못되신 것 같아요. 빨리 좀 와주세요, 빨리요.
병원 갔다가 장흥 갈까? 어머니 모시고. 장흥 가봤어?
아니요.
간호사들이 그러는데 괜찮대. 어머니. 예, 어머니.
오빠 빨리 와.
왜?
엄마.
무슨 일이야? 빨리 말해.
돌아가셨어. 어떡해.
일일구 불렀어?
어.
엄마, 큰일 났어. 어머님 돌아가신 모양이야.
뭐? 무슨 무슨 얘기야? 어?
가봐야 알아.
분명하셨는데요.
아, 심폐소생술이라도 좀 해봐 주세요.
시간이 너무 지나서 이 상태에서 잘못하면 갈비뼈 부서져요.
엄마 어떻게 좀 해봐.
어떻게 된 거야? 약 드셨어?
아니, 어떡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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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 옆에 내가 같이 춤추고 노래 부르고 놀았잖아.
엄마!
어머니, 어떻게 이래?
어떻게 살아, 엄마.
손주 태어나는 거 보고 가도 가야지. 지영이 결혼하는 것도 보고.
효도도 못했는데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아, 엄마 결혼이라도 했잖아.
어떡하면 좋아. 우리 같이 놀러 가지 놓고.
어이가 없어서. 열 살도 더 많은 아줌마한테 바람 맞고. 웬일이야? 여보세요?
나야.
네.
뭐해?
하루 집에 있어요.
모르나 봐.
뭐요?
지영 엄마.
지영이 어머니 뭐요?
전화해봐. 내 입으론 못하겠어.
뭔데요?
운명했대. 역시 충격이시군. 여보세요?
돌아가셨단 얘기예요?
음, 새벽에.
아니, 어떻게...
그러게. 강남병원 이십육 호래.
예.
가봐야지.
예.
끊어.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야? 설 대표는?
연락 안 했어요.
왜?
저녁 일찍 먹으니까 아주 한가지고 좋네. 자주 좀 일찍 들어와요.
대표 자리 내놓고 들어앉아?
그렇게까지는 안 바래고.
난 사과 이렇게 자른 거 말고 통째로 줘. 통째로 깨물어 먹어야 먹는 것 같아.
치아도 좋으셔, 우리 회장님.
금요일 몇 시냐, 약혼식에?
다섯 시요.
여섯 시 아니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음.
저희 끝냈어요.
끝, 끝내다니? 지영이랑?
네.
왜?
그러지요.
지영이가?
네.
마, 마, 말도 안 돼.
정말이에요.
네가 원인 제공을 했지. 좋아하는 눈치를 안 주니까. 여자들 느낌 얼마나 정확한데.
그냥 해본 소리 아니냐? 마음에 없는 소리들 잘해. 남자 잡으려고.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나 마음에 없는 소리 한 적 없는데.
주위 얘기 들어보면
좋아하는 감정 안 생길 것 같대요. 약혼했다가 파혼하느니 지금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
네 생각은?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동의했어요.
적극적으로 올인하지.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
인연이 아닌가 봐.
성격이 사주팔자예요. 로라 못 잊어서. 로라 때문에 감독한테 너 뺨까지 맞았다며.
누가 그래요?
정말이야?
로라 그렇게 감독 말도 안 듣고 아주 고집이 대단하대요.
그런 거 아니에요.
뭐하냐? 배우가 감독 말을 따라야지. 어디 까불다가 애꿎은 너만 맞게 해?
박지영은 커피에 밥에 거의 매일 사는데 로라는 돈이 없어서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감독님이 로라 차별하는 거예요. 미워하고. 제대로 연기해도 퉁박 주고 스태프들 앞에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했는데요. 감독님이 연기 컨셉 잘못 잡으셔가지고 작가 선생님이랑 의논해서 재촬영하기로 했는데 그랬다고 절 때린 거예요.
그런 나쁜 녀석이 있어.
그걸 그렇게 바꿔서 어머니한테 얘기해요? 로라 잘못으로? 누구보다 전후 사정 잘 알면서.
로라 겪어보셨잖아요. 그렇게 경우 없고 위아래도 모르면 제가 좋아해요. 본인이 잘못한 것도 없으면서 오히려 먼저 감독님한테 찾아가서 사과했어요. 감독님 감동했고요, 로라한테.
양쪽 말 들어봐야 해.
왜?
아침은 가볍게 먹으려고요.
한 공기는 먹어야지, 한창 나이에.
왔어?
저 연락 못 받으셨어요?
무슨?
인터넷에 박지영 씨 모친상 기사 났습니다.
모, 모친상이라니?
어머니 돌아가셨다고 지영이?
네, 어제 심장마비로요.
여옥이가? 어머, 세상에, 어머.
확실해요?
네.
아휴, 말도 안 돼, 어떡해.
몇이야 나이가?
어, 쉰넷이요.
그러니 내가 한 번씩 안 불안해? 쉬운 넷 먹은 사람도 심장마비로 한방에 가니.
그저께 멀쩡히 통화했구만.
아들이 한의사고 건강관리 해줬을 거 아니야.
그럼요. 평생 좋은 약만 먹어서 그런가 아픈데도 전혀 없고 너무 건강하다고 했어요.
인명은 제천이야. 병 끼고도 오래 사는 사람이 있고 병 없어도 지영 엄마처럼 갑자기 가는 사람도 있고.
그러게. 아유, 밥맛도 가셨네. 가봐야지.
안방 우리가 쓰나 어쩌나. 모레 우리 짐 옮길 거야.
씻고 누워요. 거의 못 잤는데.
내 손으로 밥 한 끼 못 지어드렸어.
자긴 그래도 아이스크림이라도 한 수저 입에 넣어드렸잖아. 나.
보약 지어드렸잖아요.
지난번 얘기 그 누나들 자기가 오해하고 있는 거야.
바보도 아니고 잘해주시는데 오해해요.
서운한 거 있더라도 좀 참아.
단순히 서운한 문제가 아니에요. 나 보면 증오하셔.
무슨 증오야. 말이 되는 소리래. 어른으로서 잔소리 좀 한 거 가지고.
잔소리 차원이면 말 꺼내지도 않았어. 식기세척기도 못 쓰게 해.
현주 어머니 시키면 되잖아.
아침 먹은 거 쌓아뒀다가요. 저녁에도. 그리고 요즘 현주 엄마 한 번밖에 안 불러 일주일에.
왜?
형님이 난 설거지하고 청소하려고 결혼한 거야. 야단치시는 건 참겠는데 두 분 얘기하시다가 나 앉으면 영어로 대화하셔. 한 번은 참견하니까 영어는 알아듣는 줄 아시고 불어로 바꾸고. 그러니 어떡하라고요. 상상해봐 어떻게 했는가.
얘기를 하지.
글 쓰는데 지장 있을까 봐. 참다 참다 하는 거야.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서. 부처님 심장도 아니고 아무리 입장 바꿔 생각해봐도 나라면 그렇게 못해. 앞에선 잘해주고 뒤에선 윽박지르고. 어떻게 그래 어른으로서?
누나들이 그 정도 인간성은 아니야.
아니면 내가 말 지어서 해요? 그럼 내가 사람이야? 인간 이하지. 생판 남한테도 그렇게는 안 해.
내가 얘기할게.
뭐라고 고자질했다고?
그럼 모른 척하고 넘어가? 자기도 속상하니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럼 더 나빠지지.
그럼 어쩌자고.
참고 반할 수 있는 단계는 지났어.
아파트로 나가요. 부탁이야.
자기 남편이기도 하지만 누나들한텐 동생이야.
분가해야 정상이지. 그러니까 자식 아니고. 그게 누나들 도와주는 거예요.
누나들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하니까.
그럼 평생 이러고 살아? 앞으로 몇십 년? 삼십 년 후면 자기 나이 환갑 넘고 난 쉰다섯이야. 우리도 우리 인생 살아야죠.
누가 안 산대.
어차피 나갈 거면 하루라도 빨리 나가요. 서로 더 실망하고 정 떨어지기 전에.
자기야, 나 노력하잖아. 자기 사랑하니까. 나름대로 어머니한테 최선 다하고 있고. 그거 몰라?
알아요. 그래서 고맙고.
그럼 부탁인데 나도 조금만 더 버텨줘. 순리대로 풀어야지. 누나들이 지금 자기 뭐 때리거나 욕하는 건 아니잖아.